이제 스티커 나오면은 붙여가 그거 해줘. 그러면
장 교수님?
아, 그거요.
음.
부룬디 나야기실이라고.
아, 그, 음.
부룬디 무인가 나야기실.
너무, 너무 어려워. <laughs> 이름이.
근데 이거가 한 이틀 정도 숙성이 되잖아요. 그래서 단맛이 나요, 단맛이.
음.
커피를 내려가지고 아니면 아 커피를 갈아가지고
음. 숙성. 원두 자체를. 아니, 아니. 원두 자체가.
문 자체를
예. 이, 삼 일 원래 숙성시켜야지 원래 더 맛있거든. 근데 이제 급하니까 그냥 다.
얼른 주세요. 조명수 회장님, 행복한 밥.
여기는
그 어떤 커피입니까, 그건?
콜롬비아 슈프리모 디카페인.
아, 아, 그건 뭐 먹어봐서 압니다. 예.
예, 그렇죠. 어제 드셨던 거죠.
음, 음.
이게 아주 좋습니다. 밤에는 부담도 없고.
아, 그렇군요. 음. 장 교수님은 얼굴은 좀 뽀얗고 이쁘게 보이는데요?
아, 오늘 제가 점심도 두 그릇, 저녁도 막 여기서 뭐지?
아, 아. 어, 저도, 어, 잠도 좀 주무신 것 같은데?
누룽지.
잠도 좀 잔 것 같은데?
<laughs> 예, 잠도 좀 자고.
그렇지. 아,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.
오늘은 완전히, 예.
아주, 어, 양호합니다.
식사를 제대로 했구만. 응?
그러니까.
양, 아, A뿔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아.
가장 할 사람들이
콜롬비아 디카페인이에요.
네, 저는 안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누구한테,
아시죠?
그게 아니고,
누구한테 찍히냐가
디카페인이야?
예.
중요하지.
왜, 왜 사진이 안 나오는지 알아요? 로 하는 거니까 훨씬 맛있어요. 일반 수돗물로 하는 거는 맛이 없어요. 그래서 하는지 모르겠어요.
디카페인이야?
예.
디카페인.
십만, 아니, 아니, 슈프리모, 콜롬비아 슈- 슈프리모?
슈프리모로. 예.
음, 커피집에서는 이거 더 비싸게 받아요.
다음 주에 다 내가 만들어가지고.
농도를 모르죠.
이야, 맛있게 보입니다.
제가 마셔보겠습니다.
응, 좋네.
자, 자, 한 잔.
이 바리스타가 괜히 바리스타가 아니에요.
예, 음, 취향에 맞춰서.
네, 여보세요?
아, 아주 좋습니다.
어, 그래. 좀 이따 내려갈게요. 예.
기부영수증을 해달라 그랬는데 기부영수증, 아니, 그러니까 해달라는 게 아니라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는데. 여긴가요? 저기.
원래 대충.